르블랑 너야.
불치가 누구야? 아, 깻매네.
불츠다.
깼네.
아,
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내가 불츠야.
깻매면은 또
당신
겜매가 한불치 하지 또.
내가 함부로 W를 쓰면 안 되겠구만. 어이?
오잉?
한불치 하지 또.
나는 목도만 봐야겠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W가 맞을 것인가? 아, 맞았어.
<laughs> 오, 앨리스가 다
어허, 맞았어.
내가 탱이니까.
맞아준다, 우리. 걱정하지 마라.
날 믿어요.
겜매.
엘탱이다, 엘탱이.
죽여.
엘탱이다.
죽여.
엘탱이 끌고 와.
<laughs> 오, 우와, 반응 속도 엄청 빠른데?
어허, 반응 속도.
반응 속도 엄청 빨라. 어, 날
나이스.
이거를?
땡겨오면 어떡해?
잡아.
땡겨오면 어떡해?
잡아.
어, 잡았어.
잡으면 돼.
탈진 걸었어.
이건 좀 아닌데?
아, 나 이게 나 정화하다가 힐인 줄 알았네.
<laughs>
알리? 다시 한번 도망가 볼.
여기까지.
와, 풀 뺐어.
오호, 정렬.
와.
<laughs>
어, 조합 좋아.
잘
우리의 적은 역시 봉, 공료구만.
좋아.
저 조합의 단점이 뭔 줄 알아? 이니시에이터가 없어.
좋아.
도망갈 수 없을 거예요.
깨매 여기다 그냥 알아서 뽑기만 하면 돼.
오, 들어왔다.
또 들어가?
오, 근데 너무 들어가는 것 같아.
이가 있는데 이니시에이터가 없어?
우리의 이니시에이터가 있네, 폭료.
깨매 너 빠져있으면 안 되지.
음, 도교가 이니시에이터야, 근데.
그러니까 지금은 이니시 못해. 그거 그냥 딜하지 붙어서.
야, 폭주다는 각 나오면 무조건 들어간다.
근데 점사 됐으면 이거 다 잡는 건데.
조심해라.
전형적인 스킬죠.
호이. 호이. 호이, 호이.
파괴하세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좋아.
아니 왜?
좋아.
야, 저길로 들어가면 어떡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<laughs> 역시 폭료다. 역시 폭주다.
아니, 아무리 딸피라도 그렇지, 저길 들어가면 어떡해.
딸피, 딸피 잡으려고.
깨매 못 걸어도 돼. 재밌게만 해.
오, 무서워.
내가 거짓말해야겠어.
게임형, 게임형.
어이구, 어이구.
와우!
어!
땡기면 잡는 거지.
와, 반반.
맞아 맞아 가자. 피 먹자 피.
가자, 가자.
피 나도 줘. 나도 먹게 해줘.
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수 없어.
뒤에 거야.
파괴하세요.
어, 육렙 찍었다.
어이구, 어이구. 아, 이 오리 하나가 상당히 껄끄럽다네.
디아나.
살랑살랑, 깼네, 살랑살랑.
자, 물량 먹어, 물량.
불시에 앨리스 있다.
빠졌다.
나이스.
에이?
저 잡으면 돼. 없어 없어. 왜 빠져? 아, 아.
야, 동화를 왜 그렇게 써? <laughs> 형님, 형님 다 맞아.
아! 지금 일부러 맞은 거 아니야?
아, 형님 일부러 맞아주신 거구나.
응.
나 또 그런 배려심을 또 겪어보, 나는 그런 배려심을 겪어보지 못해가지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나는 숨낫이 있으니까.
아, 또 그런 것까지 계산하셨구나.
아하.
네,
바로 올 줄 알았더니 또 텀을 둬서 오네.
음. 아이고.
좋아서.
나이스.
오, 잘 들고 갔어?
위험한 것 같아.
잘하면은 잭스가 이기 어 지네.
<laughs> 황, 황급한 말근기.
<laughs>
<laughs>
아이.
아직은 잭스가 절 못 이겨요.
아파. 안 끌리는 줄 알았는데. 너무 앞에 놔뒀다.
네, 형님 잘 롤은 잘 못해도 그거는 조금은 평균보다는 이상은 그래도.
전형적인 속임수군요.
오, 잭스가 날라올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
그럼 땡겨. 까비.
음.
내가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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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 진새끼.
어, 뒤 피 나왔다. 없어.
어.
나이스.
거꾸로 썼어.
아.
형님.
까비, 까비.
하이요.
형님을 보호해야 돼.
아,
하이요.
아이고, 이거 한 명을 못
어.
어, 내,
잡네.
아 내가 궁을 거꾸로 썼어.
내 코드라.
<laughs> 쏘리 내가 궁을 거꾸로 썼어.
아, 괜찮, 괜찮합니다,
지금
잭스 점,
형님.
타워, 타워 밀자.
점프하는 거 급했어. <laughs>
타워 밉시다. 이장 나왔다.
뭐 다 살아있었네?
아파.
그러니까 이렇게 싸 한타 하면 어차피 들어온 건 잭스만 들어오거든? 그래서 내 앞라인 쓰고 잭스 뒤에서 이렇게 잘라서 가면 돼. 나 위험하면 그냥 하나 들고 치면 되니까.
이게 참 좋은 것 같아.
응.
오.
한 번만 더 오지. 응.
안 가지.
좋아요.
역시.
아파!
잡았다.
잡는 각이야.
아, 이거 못 맞췄어.
안돼 얘들아, 가지마. 가지마. 트리플? 어우, 잭스 트리플?
어, 잭스 위험하다. 잭스 큰다.
삼일체 나왔어.
잘 보라고요.
잭스가 크면 안 돼.
어, 개딸핀데 저걸 잡을 수가 없네.
선호 화이팅.
와, 뭐야.
백수공들 다 들어오네? 천천히 해봐. 내가 고치 먼저 맞췄는데.
어.
아, 아이, 아이템 사긴 샀어요.
어우, 모데카이저 무서워.
오, 네.
이거 이건우가 일부러 고치 맞아서 앨리스한테 날 밟고 갔어.
내가?
와.
나 고치를.
아, 이해 못함.
눈덩이 맞아서?
아, 눈덩이 고치래. 어우, 잭스 무서워.
어?
아, 야, 잭스 아파.
전달 전달했어.
잭시몬.
미사일 전달.
근데 잭스 왜 이렇게 많이 달았냐?
내 때려놓.
아, 무서워. 야, 야, 야.
뭐야? 이거 이런 거 다 먹어. 만원, 만원 조금이나 사놨어. 먹어버려.
아, 죽었다.
먹어, 먹어.
아이고, 죽었다.
어, 좋아.
너무 야, 수연아 세다.
왜, 아,
어!
어디가?
아,
아, 모델 들어가.
아, 맞다. 이거 가면 안 되는데. 내셔 갔어야 되는데 순서가 바뀌었네.
전염 좀 하시겠어요?
조심해, 할리!
아,
와.
아하.
안 돼.
와, 깔끔했다.
눈덩이.
깔끔 됐네.
또 그랩하려면 또 위로 올라가려고. 어,
어, 아파.
어, 큰일 날 뻔했다. 어, 나이스.
오.
어 뭐야?
어, 좋아.
내가 데리고 왔어.
잘 들어갔어.
하위, 하위,
보호막이다. 어.
네? 어,
아, 뭐야.
하위.
왜, 잭스, 야, 모데카이저 언제 나왔어?
좋아.
<laughs>
광.
까비요. 나도 그랩이다.
아우, 아파.
좀만 좀만 기다려.
<laughs> 이미 끝.
모데카이저 잡을 수 있는 게 없는데?
어우, 무서워.
너가 잡을 수 있어.
모데카이저 템을 어떻게 갔지?
빠진다.
어, 그래도 길로 갔구나.
결국 속임수죠.
안돼, 오지마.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오지마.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
야, 네가 싸우면 이겨, 목도.
못 이겨, 못 이겨.
아, 야, 너 세. 진짜 세. 지금 템 차이를 봐.
근데 제 딜이 더 세. 제 딜이 더 세.
<laughs> 아씨, 야, 템 차이를 봐. 네가 세다니까?
내가 등장할 때
아, 제가 더 세다니까?
템 차이 월식 하나 나왔잖아.
제가 더 세다니까?
집에 안 갔다 왔어. 월식 하나 있어.
오, 무서워.
안 맞았어.
아, 나 맞았잖아. 씨. 아니네. 아, 나 맞았네.
아이, 아깝네. 뭐야? 오! 뭐야? 응?
외모만 가지고
버그네.
형님을 지켜야 되는데, 우리가.
아야.
잘하고 있어.
와,
좋아서.
겜매 나이스.
아하.
깨명, 깨명.
야, 이제 겜매 너 다 해도 이제 너 할 거 없다. 그러니까 니 픽이 많이 늘었다, 겜매.
아우, 깨명 아주 장인이야, 장인.
와,
안 돼.
와우.
와.
와우. 깨명.
미쳤다.
미쳤다리 미쳤다.
할 수 있는 게 없는데?
<laughs>
어, 깨명 죽지도 않아.
왜 이렇게 됐지?
이게 원딜이 있으면 무조건 서, 서포터 하나 있어야 돼.
이게 현모도 현모도 나를 보고 있고 갯매도 나를 보고 있고 모데카이저도 나를 보고 있어. 셋이서. 그러니까 이게 뭘 할 수가 없어.
까빙.
까빙.
어! 아!
어,
아!
아이고.
당했다. 오, 데리고 갔어.
야, 내가 데리고 왔어.
탈진 걸어준 것 같은데, 내가?
죽여!
어, 잭스 셀 텐데, 근데.
안 세.
그래?
이게 모데야.
아,
어우. 까비, 까비요.
지지형.